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삼성, 이번에 삼성의 자회사로 편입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사족보행 로봇 연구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저희 팀에서 개발 중인 사족보행 로봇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름은 알비큐 텐이고요. 다리 한쪽에 모터 세 개를 장착을 하고 있고 총 열두 개의 모터를 장착을 해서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자연스럽고 다이나믹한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로봇은, 어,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는 것이 가능하고요. 사람이 걷는 속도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봇 팔을 달고 있어서 지금은 달리지 못하지만, 어, 이제 달리게 되는 경우 헬스장에 있는 러닝머신의 가장 빠른 속도인 십이 킬로미터 per hour보다 더 빠른 십사 킬로미터 per hour로 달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로봇은, 어, 이렇게 빠른 동작뿐만 아니라 낮은 자세로 포복을 해서 이렇게 조용히 걷는 것 또한 가능한데요. 네, 보시는 것과 같이 낮은 자세로 포복을 해서 걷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 로봇은 이제 미래에는 사람들 사이에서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면서 이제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로봇을 생각을 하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과 같이 다니다 보면은 이제 옆에서 사람들이 툭툭 건들거나 이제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럴 때를 대비를 해서 안정적으로 로봇이 자세를 잡는 알고리즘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과 같이 옆에서 툭툭 치더라도 로봇이 넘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과 같이 로봇이 안정적으로 잘 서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사족보행 로봇을 개발을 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기존에 있는 바피 로봇들보다 이제 계단이나 어, 높은 경사로 아니면은 험지와 같은 곳을 극복을 하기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사족보행 로봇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로봇이 계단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사족보행 로봇은 이십 센티미터의 계단을 극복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로봇의 밑에는 네 개의 카메라가 있어서 이제 네 개의 카메라를 통해서, 어, 계단의 폭, 계단의 두께, 그리고 다음에 로봇이 발을 디뎌야 할 위치를 계산을 해서 계단을 극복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이제 경사로는 이십오 도의 경사로를 극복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안정적인 보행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제 로봇이 사람들과 참 함께 살고 있는 모습을 저희는 상상을 하고 있고요. 네, 사족보행 로봇 다음에 이제 로봇 위에 장착되어 있는 로봇 팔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로봇 팔은 일곱 개의 모터를 사용을 해서 사람 팔과 동일한 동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네, 보시는 것 같이 인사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 이제 저희가 만든 재미있는 기능 중 하나가 이제 로봇 팔로 도형을 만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만든 도형은 세 개인데요. 동그라미, 하트, 별을 구현을 했는데, 이제 앞에 계신 어린이 여러분께 이제 퀴즈쇼를 조그맣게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세 번의 게임을 통해서 세 분의 어린이께 이제 퀴즈를 낼 거고, 어떤 도형을 낼지를 맞추시는 분께 작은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은 팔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앞에 핑크색 옷 입고 있는 친구. 동그라미, 하트, 별 중에 뭐가 나올까요? 동그라미요? 어, 이번 퀴즈는 저희가 어, 랜덤으로 나오게 설정을 해놔서요. 연구원들도 뭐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네, 동그라미를 선택을 했고요. 정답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네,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 축하해요. 아이고, 축하해요. 다른 맛이요? 어떤 거요? 요거 줄까요? 네, 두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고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올리면 안 돼요. 지금 올리면 반칙. 네. 하나, 둘, 셋 하면 올리는 거예요. <laughs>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앞에 이제 모자 쓰고 있는 친구. 별이요? 네. 별 선택했고요. 어떤 도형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로봇이 별을 그렸습니다. 축하해요. 네, 마지막 하나가 남았는데요. 어, 이번 기회 말고도 이제 선물을 가지고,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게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마지막 퀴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기 있는 친구. 어떤 도형 나올 것 같아요? 네? 하트요? 네. 하트를 골라줬고요. 정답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린이 친구 조금만 뒤로 가주세요. 미안해요. 검은색 바리케이트 뒤로, 네, 조금만 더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정답 한번 보겠습니다.
하트를 그렸어요. 축하합니다. 네, 저희 로봇팔은 이렇게 도형을 그리는 기능 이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물건을 짚거나 놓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연에서는 이제 여기 있는 딱딱한 물통과 말랑말랑한 축구공을 잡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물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잠깐 뺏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로봇팔 앞에 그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리퍼를 이제 넓게 펼치면서 고-, 물병을 잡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잡을 수 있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에서 왼쪽으로 좀만 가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좀만 더 왼쪽으로 앞으로 와주세요. 조금만 더 앞으로 오면 공, 물병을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제 물병을 로봇 등 위에 올려놓을 건데요. 네, 올려놨고 잠시 걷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물이 살짝 찰랑찰랑 흔들리기는 하는데 넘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이러한 모션은 이제 이런 안정적인 모션은 저희가 개발한 알고리즘을 통해서 로봇이 물건을 안정적으로 옮길 수 있도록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앞으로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물병을 받고 감사합니다. 이제 말랑말랑한 공을 잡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물병보다 축구공이 난이도가 높습니다. 말랑말랑하기도 하고 이제 구체이기도 해서 잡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네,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조금만 왼쪽으로 가시고 조금만 앞으로 오시면 이제 잡으면은 잡힐까요? 네, 성공적으로 잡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으로 임무를 완수를 해준 로봇에게 제가 감사 인사를 해야겠죠? 네, 로봇과 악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로봇과 제가 이렇게 악수를 하는데 이제 로봇이 저를 따라서 잘 움직이죠? 이러한 알고리즘들을 통해서 저희는 인간과 로봇이 안전하게 상호작용하고 이제 로봇이 인간을 위한 임무를 수행을 하는 그런 목적을 위해서 로봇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손 다시 돌려줄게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저희 로봇 팔에 조그만 재밌는 기능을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이제 팔을 앞으로 뻗어주세요. 네, 이제 몸, 몸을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앞뒤로 조금씩 걸어볼까요? 어떤 특이한 점을 발견을 하셨을까요? 네, 앞에 있는 어린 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로봇의 몸은 움직이는데 손은 제자리를 유지를 하고 있죠. 잠시만요. 네, 이러한 알고리즘은 로봇의 몸통과 팔을 서로 분리를 해서 계산을 하는 건데요. 이제 팔과 몸통이 서로 통신을 하면서 넌 어디 있니? 난 여기 있어. 이런 위치를 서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어, 구현을 할 수 있는 아주 고도의 알고리즘 모습입니다. 네, 어린 친구 조금만 뒤로 가주세요. 네, 위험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간단한 게임을 진행을 할 건데요. 로봇과 함께하는 참참참 게임입니다. 네. 어, 잠시만요. 참참참 게임을 할 건데 이제 제 앞에 있는 요 횡단보도 앞으로 어, 선착순으로 줄을 서주시면은 이제 시간이 사 분 정도 남았는데요. 사 분 정도 뒤에 로봇이 밥을 먹어야 돼서 네, 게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참참참 게임 모르시는 어린이 친구 계실까요? 네, 뭐 몇 분 계시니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로봇의 손이 왼쪽 아니면 오른쪽으로 움직일 건데요. 참, 참, 참이라고 했을 때 로봇과 같은 쪽을 보고 있다. 로봇손과 같은 쪽을 보고 있으면 지는 거고, 로봇손과 반대쪽을 보고 있으면 지는, 어, 이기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참, 참, 참. 네, 이렇게 하면 지시는 겁니다. <laughs> 네, 게임 규칙은 두 게임을 해서 한 번 이기는 분께 상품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네, 제 앞에서 저 줄 서 계신 분들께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하겠습니다. 어, 죄송한데 좀 일렬로 조금 서주실 수 있을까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삼 분 동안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참, 참 축하합니다. 다음 친구. 참, 참, 참 축하해요.
참, 참, 참. 축하해요. 참, 참, 참. 아이고, 다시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참, 참, 참. 축하합니다. 참, 다음 친구. 참, 참, 참. 아이고, 한 번 더. 참, 참, 참. 어, 미안해요. 다음 친구 와주세요. 참, 참, 참. 축하해요. 다음 친구. 참, 참, 참. 축하합니다. 참, 참, 참. 축하합니다. 참, 다음 친구. 참, 참, 참. 축하해요. 참, 참, 참. 다시 한 번. 한 번만 더. 참, 참, 참. 축하해요. 참, 참, 참. 아이고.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참, 참, 참. 축하해요. <laughs> 축하합니다. 참, 참, 참. 다시 한 번. 참, 참, 참. 축하해요. 네. 어, 저희가 시간이 많이 안, 안 남아서요. 어, 앞에 다섯 어린이, 지금, 네, 까만색 자켓 입으신 어머니, 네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로봇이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요. 밥 먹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참, 참, 참. 다시 한번. 참, 참, 참. 축하합니다. 참, 참, 참. 아이고, 미안해요. 왼쪽 아니면 오른쪽이에요. 한 번 더. 참, 참, 참. 한 번 더 해줄게요. 아까 위아래 했으니까. 참, 참, 참. 축하해요. 자, 마지막 세 분 진행하도록 할게요. 참, 참, 참. 한 번만 더. 참, 참, 참. 아, 미안해요. 다음 친구. 참, 참, 참. 한 번 더. 참, 참, 참. 축하해요. 참, 참, 참. 축하합니다. 네, 이제 로봇이 밥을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저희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는 사족보행 로봇이 자동으로 충전하는 어, 시스템 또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거는 도킹 스테이션인데 뒤에 있는 어, 마커와 아래에 있는 마커를 로봇이 카메라를 통해 인지를 해서 이제 충전구가 있는 곳으로 로봇이 자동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로봇이 자리를 잡고
펜스 뒤로 한 걸음만 물러나 주세요.
충전 도킹을 실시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충- 성공적으로 도킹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로봇 조종에 힘을 써주신 로봇 파일럿 분께 감사 인사 박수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사족보행 로봇 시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오 분 뒤에 뵙겠습니다.